성덕.
성덕.
우선 성덕은 성공한 덕후인데
이건 사실 료 아닌가 료?
<laughs>
몇 살 때부터 좋아했지?
18년도인가?
그러면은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보스가 나왔을 때부터. 아, 맞네.
君は NCT コンサートキャスティングって何ですか？
あ、 NCT 先輩のコンサート会場でキャスティングされました。
あ、家族で一緒に行って？
あね、お姉ちゃんと一緒にキャスティングされます。 아, 진짜 보고 싶은데.
이제 볼 수 없다.
내일 비욘드 라이브로 봐.
이제 해야 된다. 료는 이제 볼 수 없다. 어, 뭐야, NCT인데? 이게 왜? 이거 뭐야? 료 딴짓 하다가 NCT라니까 바로 눈에 생기가 들었어. 네. 이제 곧 수업 시작해야 되는데 누가 안 한 거 같네. 시즈니 누가 안 하는지 알아?
단독 콘서트가 열릴 예정입니다.
1월?
네. 뭐 1월 중순 그 언저리.
갈 수 있겠네요. 1월이면 1월이면 가야지.
갈 수 있겠네요. 갈 수 있겠네요.
1월 갈 수 있죠.
오늘 처음 해보지. 대시에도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
선배님.
도영 선배님이랑 제가 그 NCT 선배님들 좋아하게 된 텐데라는 곡이 있는데 지금도 가끔씩 듣는 것 같아요.
プレイリストに入ってますよね。
はい。 도영 형 거 이거 자주 입어요. 옛날에 샀어요. 도영이 형 거랑 태형이 형 거 있어요. 사이즈가 딱 맞아서 좋아요. 와. 이거 무섭겠다 이거. 이렇게. 오. 재밌겠다 진짜.
127 형제 것도 있네. 료 하나 사? 료 하나 사? 도영이 형이 있을 것 같은데. 너 솔직히 도영이 형 거 하나 사고 싶지?
왜?
이거 도영이.
마그넷? 스티커. 이렇게 위시기인들 화이팅 이렇게. 이거 그거 아니에요? MD 도영 형. <laughs> 저 모르는 거 없죠?
료 침대.
그래, 료는 뭐야?
도영 형 반대.
도영이 형 반대?
ENTP네.
ENTP야?
아마도.
네. 그래서 료가 엄청 오고 싶어 했는데 아쉬워했어.
아쉽네. 아이고. 와줘서 고마워. 이거 찍었어? 시원아 사진 찍자. 사진 찍자. 형 사진 찍자.
오케이.
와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나랑 같이 가지 이번에도.
뛰면서
했어, 맞아. 콘서트 보러 했으면 좋아.
안 그래도 스케줄 없으면 자기 혼자서라도.
아 진짜 가긴 해야 돼.
가긴 해야 돼.
다른 멤버들도 있는데 도영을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예를 들면 뭐 마크도 있고 재현이도 있고 해찬이도 있고 다른 멤버들 있는데.
근데 뭐 솔직히 첫눈에 반한 거죠. <laughs> 뭔가 처음에 그 텐데 뮤비를 봤을 때 뭔가 끌리는 게 있었어요. 약간 네.
덕통사고?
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실제로 이 정도 거리에서 보니까 약간 아우라가 있었어요.
내가?
멋있었어요.
내가?
이 사람의 노래를 듣거나 무대를 보거나 행복한 모습을 보거나 하면 자기도 행복해지는 음악적으로 뭔가 멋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러게. 나도 내 매력을 저렇게 못 줘.
도영 형의 어떤 면이 가장 좋은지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에?
에? 에? 신? 에?
오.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마워. 다 듣고 있었어, 너 하는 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왜 이래? 왜 이렇게 어색해?
너무 당황했어.
진짜? 당황한 거 맞아? 한번 앉자.
감사합니다. 와. <laughs> 처음에?
근데 너무 부끄럽지, 솔직히.
네. 괜찮아요.
진짜로? 그래. <laughs> 팀 누나들이 너를 진짜 좋아하는 일본 꼬맹이가 회사에 들어왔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 근데 10층인가? 10층 사무실 가서 이제 화장실 가는데 그게 너였던 것 같아.
화장실. 네,
그래서 뭔가 화장실 딱 들어갔는데 어떤 꼬마가 <gasps> 이렇게 화들짝 놀란 다음에 진짜 손 씻다가 <gasps> 이러고 이렇게 도망가는 거야. 그래서 아, 그 꼬맹이가 저 꼬맹이구나 라고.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 빡세게 하고 가가지고 인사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너무 내추럴하게 가가지고.
아, 그런 게 더 좋아.
그런 게 더 좋아? 그래? 고마워.
<laughs>
뭐야, 천원.
아니에요.
You can call me monster. 뒤집고 물들이고 삼켜 그리는 척한 니게 나오시는 거야.
멜론소다보다 바로 너.
크림소다보다 더 바로.
오. 예?
크림소다는 엑소 선배님 노래.
멜론소다. 멜론소다.
멜론소다.
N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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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유시가 엑소 선배님들 진짜 찐 완전 어렸을 때부터 일본 콘서트 다니.
우리 콘서트도 왔어요?
네, 도쿄돔.
아, 도쿄돔 처음 했을 때구나.
쌤 유시 울어요? 우리 유시.
なぜ、なんで泣いたのかを説明してください。
엑소 先輩に会ったから涙が出てしまいました。
유시한테 엑소는 어떤 존재예요?
목표.
아니, 유우시 너가 제일 좋아하는 또 최애 선배 형이
누구지?
누굴까?
아니, 네가 제일 좋아하는 선배님 있잖아.
진짜 괜찮아, 솔직하게. 그냥 얘기해봐.
카이, 카이, 카이!
카이 선배님.
카이.
아, 카이 너무 섹시하잖아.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좋아하게 했어요. 좋아해요. 편지 써야 되는데.
반말해야지.
아, 반말. 네, 플레이리스트야.
뭐야? 내 노래가 있어? 이렇게 보내야겠다.
오, 팝송 많이.
거짓말.
평소에 엑소 선배님 안무 영상이나 뮤비 영상을 즐겨봅니다.
엑소를 좋아하는구나. 갑자기 너무 미안한데. 어릴 때부터 좋아했대. 최애가 누구야? 나라고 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요 그분이 그렇게 좋더라.
카이 선배님.
아, 내가 좀 더 빨리 많이 돌렸어야 됐는데 1초 차이로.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 진짜 멋있는 일이야. 와, 내가 생각한 그가 맞는 것 같아. 친구가 저를 좀 좋아했다고 얘기도 많이 해주고 해가지고 그 친구 아닐까? 잠깐만, 이건 뭐야? SM 30주년인데? <laughs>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이러지 마. 엑소 굿즈야.
제가 원래 엑소를 좋아했었던 것도 있어서 같이 드렸습니다. 오늘의 기분 흐린 거 팝.
<laughs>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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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진짜, 안 돼, 안 돼.
아니 왜?
나 진짜 안 돼요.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뭔가 감사해요. <laughs> 그 아까 보내준 사진 인터넷에 올라온 거 제가 본 거 같은데? 제가 그걸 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뭐라고 해야 되지? 에, 진짜 제가 좋아했어요. 하루를 감사합니다.
보기만 했는데 계속 감사하다는 말을 듣고 있어. 이번 계기로 실제로 카톡도 교환하고.
아, 진짜.
안 돼, 거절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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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오늘 춤을 알려주게 됐는데
와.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실제로 보고 싶어요. 그 위시 무대 보고 싶어요, 실제로.
네. 위시 무대.
네.
아, 좋아했어요.
좋아해요?
시작했던 계기가 그 유튜브에 올라온 으르렁 안무 영상.
응. 집에서.
집에서.
오. 러브샷.
저는 중독파입니다. <laughs> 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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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빠른데? 역시. 약간 이런 춤이에요.
와, 감동 받았어요.
<laughs> 감동 받았어요?
네. 아, 제가 원래 계속 영상으로 봤었으니까.
아, 맞아요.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네, 너무 감동스러워요.
감동이에요? 아,
그 카이 선배님. 저는 어릴 때 카이 선배님을 보고 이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카이 선배님이 지금 여기에 안 계셨다면 전 여기에 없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몇 년이 지나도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인사하게 됐지만 정말 좋아합니다.
고마워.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정말 좋아합니다.
그냥 진심을 담으면 돼.
수고하십니다. <laughs> 아, 감사해요. 아, 저도 이거 사인해가지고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 잘 지냈어? 귀엽지 않아? Good, good, good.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사쿠야 갔다 와. 아! 시즌 힘내! 시즌 힘내! 시즌 힘내! 시즌 힘내! 시즌 힘내! 기아 타이거즈.
어떤 구단 팬인지.
기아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 아, 맞아요. 옛날에 그 1번 타자가 이용규 선수였거든. 그 이용규 선수의 수영과 그 번트 그냥 그런 거에서 와, 진짜 멋있다.
알지.
기아의 김도영 선수가 좋아? NCT의 도영이 형이 좋아?
기아의 김도영 선수가 좋아? NCT 127의 김도영 형이 좋아?
아, 난 당연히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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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당연히 기아의 김도영.
감사합니다.
이것도 시온 씨가 혹시 흥이 날까 싶어서 혹시 이거 갖고 있어요?
아, 네, 저 있어요.
아, 역시 있었구나. 수고하는 걸 봤다고요?
네.
진짜 못 던졌는데?
기아 그 유튜브에 나온.
아, 기아 유튜브에 나온 거 봤어요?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창진 선수가 나왔고요. 잘 경기하셨으면 좋겠어요. 최강기아 화이팅. 3시 10분, 3시 10분.
이겨요. 이기고 있어요 지금.
몇 시에요?
6대 0.
우리 생각은 4시.
지대로인데? 여기서 타이거를 만나다. 기아 타이거스. 모자 귀엽다.
아, 고마워. 이거 아, 기아.
그냥 기아 같아.
아, 기아. 너 누구 선수 좋아하는 선수 있어 혹시?
나는 양현종 선수.
아, 선배님이잖아.
어렸을 때부터 진짜
선배님이야.
그러네.
아, 이런 얘기 나
그러네, 선배님이네.
선배님이야. 아니 너 도영이.
아 잠깐만, 이거 사진 찍고 싶은데. 이거 여기 너무 예쁜데.
근무랑 아침에 일찍 근무랑 뭐야? 아까부터 했었죠. 뭐야? 자랑하는 거야?
제가 선크림을 안 믿었는데 양현종 선수 양햄께서 선크림을 많이 바르셨잖아요. 확실히 다른 선수분들이랑 차이가 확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바르기로 했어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 있으세요? 제가 이벤트로 캐리어에 양현종 선수 사인볼 하나 넣어놓고 다녀요. 혹시 있으면 주려고. 근데 개막식이랑 저희 투어 시작이랑 겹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찬지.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기아 팬이시죠?
네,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아버지는 해태 때부터 좋아하셨어요.
아, 진짜로요? 네. 잠시만요. 제가 선물 한 개 갖고 올게요. 네.
야, 초등학교 3학년 때 첫 경기 봤었는데 그때 이제 챔필에서 양현종 선수 경기를 해서 이겼는데 저는 이제 그 보통 양현종 선수 폼, 이 투구폼을 다 외워서 <laughs> NCT 시온. 진짜
아, 진짜요? 광주 출신이세요?
저 목포.
네. 소크라테스 후배시네요.
이런 거 있어. 소크라테스. 이렇게 소크라테스. 이렇게 만들고. 아니 진짜 재밌네.
아, 형하는 거.
근데 오늘 진짜 형이 좋아하는 선수 다 만났다. 사인도 다 받고 김선빈 선수도 보고 김도영 선수도 보고 양현종 선수도 보고 진짜 거의 다 만난 것 같아. 그냥 딱 뭔가 기아 안 같아 보이는 티셔츠긴 한데 여기에 이제 사인을 받고 싶어서 가져왔고 그 양현종 선수 포카도 <laughs> 포카가 있더라고요.
아니 지금 SM 봉투에서 양현종 포카가
그리고 응원봉 박수 칠 때 쓰는 이게 제가 그때 시구하러 갔을 때, 아 그리고 그 일본 갈 때 딱 코리아 시즌 시작할 때라서 선수가 가져왔는데 멋있더라고요.
최애 얘기할 때만 아주 말이 많아지시네요. 아까 말이 없었는데 분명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그 아, 형.
형이라고 형. 형이라고 형.
고기가 눈에 안 들어오는데?
한번 보내주시면 시온이 연락처로 하면 안 되잖아요.
저 연락처 해도 되긴 해요. <laughs> 연락처 교환 혹시 해도 될까요? 와 이게
와, 씨, 야, 내가 이걸 받아도 되나?
네, 제가 받아도 되나요, 이거 진짜?
달고 가시잖아요.
응, 약속했어요. 무조건 하겠다. 시즌 내내 하겠다고. 일부러 제 거 도구 가방을 일부러 제 거 찾아가지고 자세히 보시면 도구 가방도 원래 보통은 많이 싸면 옆으로 싸야 되거든요. 근데 전 세로로 쌌거든요.
자랑을 바로 하셨다고.
아, 시온이가 자랑을 했어요?
자랑을 했어요.
아, <laughs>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는 게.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양현종 선수 두 개랑 이창진 선수 하나 있어요. 이창진 선수는 직접 뽑았는데 양현종 선수 거는 다 약간 선물로 주셨어요. 결국 하게 됐는데 저 지금 와! 네, 안치홍 선수 옛날에 기아 있었거든요.
Well, listen to me. Listen.
하고 이렇게 하고. 네.
어때요? 괜찮아요?
네.
아, 괜찮은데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크 형이랑 같이 틱톡 촬영 찍었는데요. 마크 형이 잘해 해주셔서 마음이 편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뒤에 배경이 가운데로 오세요. 하나, 둘, 셋. 네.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밥은 먹었어? 밥 먹었어? 감사합니다.
위시에서 마크랑 마사지?
리쿠 친구다.
아, 리쿠가 마크를 좋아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걸로 가자.
맞아. 에이, 에이, 아, 리쿠랑 나랑 해서 크쿠야?
아, 크쿠.
리쿠? 뭐요? 아, 리쿠랑 하라고? 쿠앵크지. 쿠앵크? 리쿠가 그래도 나 좋다 그랬는데.
제가 연습생 때 안무를 커버해야 됐었는데 그때 마크 형이 직캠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졌어요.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쿠입니다.
야, 리쿠.
노래 좋았어요.
진짜? 고마워. <laughs>
한번 불러봐.
이번 내 노래 어때?
순서대로 들었는데.
진짜로?
네.
아, 진짜로요?
네.
그럼 두 번째 곡 뭐야?
네, 레인 커버 처음 들었을 때 와, 이 최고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의저가 더 좋았어요.
오. 오, 아, 진짜로 다 들었구나. 리쿠는 뭔가 궁금했던 거 없어?
근데 형 작사하잖아요.
네, 오.
작곡이랑 아이디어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네.
그냥 약간 다른 막 좋아하는 래퍼 있으면 이 사람은 어떻게 쓰지 하고 막 배우고 하는 것 같아, 나도.
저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아, 궁금한 거
나 좀 궁금한 거 많아. 되게 나를 약간 막 shout out 해줬잖아. 마크 형 너무 막 좋다고 했잖아. 나를 어떻게 처음 알게 됐어?
처음에는 그거예요. 그 외국에 있는 댄서분이랑 대영이 형이랑 마크 형 추는 거 보고.
그거!
그리고 션루.
션루.
네.
오.
그거 보고.
고마워, 야. 고맙다.
마크 형 뭔가 셋이 다 멋있는데 마크 형 춤 스타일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땀나요, 형.
와, 손 크다. 멋있는데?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셋.
영상이에요. 네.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아니잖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laughs> 갈게, 갈게. 하나, 둘, 셋 외쳐줘. 자,
몇 초야 그러면?
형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예, 아 예술이다 이거.
아, 이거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할게요. 마크 하나, 둘, 셋, 끝.
이거 아니야.
이거 뭐예요?
좋은 생각인데? 아, 내가 괜찮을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바로 갈게요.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쿠 하트를 내 화면에서 많이 볼 수 있게끔 쿠 하트 씨가 전화를 많이 걸어줬으면 좋겠고요.
전화 걸어도 돼요?
당연하지.
깜짝이야.
그럼 나 먼저 가르쳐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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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포즈, 응, 응, 끝이.
아, 너무 귀엽다. 포즈.
포즈.
오케이. 노래 좋던데?
뭐가 좋아요?
난 디자인이랑 천.
천. 저 좋아요. 천.
Let's go.
네. 가볼게요.
아, 나 카메라 안 봤다. 죄송합니다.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et's go, let's go. One more time. 나 괜찮은데?
저도 괜찮아.
와, 한 번에. Yeah. 고마워, 고마워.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팀 키워내 dream 소막하리 없지. Got a call from a maker, told me wake up, said okay.
발레만 딱 할까?
네.
1999 다시
오케이.
감사합니다.